개척자. 현재 파멸과 보존, 화합 운명의 길이 나온 상태인데 화합척자의 경우 슈퍼 격파를 제공하는 격파 서포터로 격특 딜러인 부트힐과 반디가 출시됨에 따라서 화합척자의 가이드도 제작해달라는 요청이 많아졌습니다. 파멸과 보존은 아무래도 초창기에 나오기도 했고 supporting보다는 딜적인 부분에 집중한 스킬 세트이라 인플레를 맞은 지금은 활용하기가 여간 쉽지 않았으나 화합척자는 완전히 supporting 쪽으로 방향성을 잡았기 때문에 완전히 상위 호환인 격파 서포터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격특 조합의 메인 파츠로서 계속 활약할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친구인지 알아볼까요? 화합척자 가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설명입니다. 일반 공격, 스윙 댄스 에티켓, 그냥 평타입니다. 전투 스킬, 인터미션에 내리는 비, 단일적에게 허수속성 피해를 가하며 랜덤 단일적에게 추가로 피해를 줍니다. 계수 자체는 처참하다고 표현해도 될 정도로 낮은 수준이나 화합척자는 슈퍼격파라는 특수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으며 강인도 감소 자체도 훌륭한 편이라 적이 허수약점을 보유하고 있다면 격파를 통해서 부트힐 반디가 딜타임을 빠르게 가져올 수 있겠죠. 필살기 떠들썩한 플라이트 퍼레이드. 모든 아군에게 삼 턴 동안 댄스 파트너 효과를 부여하고 개척자의 턴이 시작될 때마다 지속 턴수가 감소합니다. 댄스 파트너를 보유한 아군의 격파 특수 효과가 증가하고 약점 격파 상태의 적을 공격하면 슈퍼 격파 피해로 전환됩니다. 화합척자 채용의 핵심적인 이유이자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죠. 완매나 로빈의 스킬에 제공하는 버프와 같은 형태로 개척자의 턴이 세 번 올 때까지 계속해서 유지되기 때문에 필살기로 제공하는 버프인데도 불구하고 유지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 슈퍼 격파는 치명타나 공격력, 데미지 계수에 관계없이 오로지 격파 특수효과 스택과 강인도 감소량, 그리고 캐릭터 레벨에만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나찰이나 곽향 같은 힐러가 평타를 쳤을 뿐인데도 다섯 자리 숫자가 뜨는 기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강인도 감소량이라는 게 깎아놓은 강인도가 아니라 해당 공격의 강인성 감소 수치를 말하는 거라 갤러거처럼 강인도를 매우 잘 깎는 캐릭터의 경우 원래 격특 스탯을 올리는 것까지 합쳐져서 정말 딜러 못지않은 강력한 공격이 가능해집니다. 이번에 출시한 반디는 격특 딜러로서 적을 격파 상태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여 매우 높은 강인도 수치를 가지고 있고 또 본인의 자체 계수는 생각보다 많이 낮은 편이기 때문에 이 화합척자가 제공하는 슈퍼격파 메커니즘으로 격특 스탯과 강인도 감소량에 따른 딜증을 얻는 것이 중요하여 화합척자와의 궁합이 반강제되는 것입니다. 특성 All Channel Aerial Dance. 적의 약점이 격파되면 에너지를 회복합니다. 행적 십 레벨 기준 십의 에너지를 회복하는 패시브로 쿨 타임도 없고 횟수 제한도 없어서 다수의 적을 한 번에 격파 상태로 만들어도 전부 카운트되어 백사십이라는 큰 에너지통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필살기 버프의 가동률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화합척자는 보통 완매정광이나 기억속 모습처럼 격특과 더불어서 에너지 회복이 달려있는 광추를 채용하고 또 성혼에도 에너지 관련한 효과가 몇 개 있기 때문에 무리 없이 삼 턴궁을 사용하여 버프의 무한유지를 가능하게 합니다. 비술, 원맨 밴드, 출격. 비술 발동 후 다음 전투 시작 시 이 턴 동안 모든 아군의 격파 특수 효과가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격특을 올려준다는 것은 상당히 좋게 볼 일이지만 부트힐은 포켓 어드밴티지 스택을 쌓기 위해서 반디는 스킬을 통해 에너지를 채워 완전 연소 상태에 돌입하기 위해 턴을 쓰고 시작하기 때문에 막 그렇게 유용한지는 모르겠습니다.
추가 능력 나와 함께 춤을을 개방하면 필드 위의 적이 적을수록 댄스 파트너 효과로 발동되는 슈퍼격파 피해가 증가합니다. 다섯 이상일 때는 이십 퍼센트가 증가, 하나만 있을 때는 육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형식으로 보스 몬스터들은 틈만 나면 잡몹을 소환하기 때문에 육십 퍼센트까지 받을 일은 잘 없긴 합니다. 추가 능력 흐름에 몸을 맡기고를 개방하면 스킬 발동 시 첫 번째 피해의 강인성 감소 수치가 추가로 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화합척자의 스킬이 일단은 단일 대상으로 들어가는 효과인데 판정이 단일적을 한 번 치고 네 번의 피해가 추가로 들어가며 동시에 랜덤으로 광역 피해를 가하는 형식입니다. 그 첫 타의 강인도 감소량을 두 배로 증가시켜준다는 이야기죠. 추가 능력 극장의 모자를 개방하면 아군이 적을 격파한 후 적의 행동 게이지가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허수 속성은 격파 효과의 속박이라고 하여 자체적으로 행동 게이지와 속도 감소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합척자나 나찰 등이 적을 격파하면 이 효과와 더불어서 시너지가 발생하여 적이 오랫동안 격파 상태에 머무르게 되고 이는 고스란히 부틀 반디의 프리 딜 타임이 되죠. 물론 허수 속성이 아니어도 유용한 건 마찬가지고 말입니다. 승급과 행적입니다. 승급 재료는 깊은 별의 외형질, 짓밟힌 의지입니다. 행적 순서는 필살기, 특성, 스킬 순이 추천됩니다. 필살기의 성능이 있어야 특성의 에너지 회복에 의미 있고 특성의 에너지 회복이 있어야 필살기를 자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도로 따지면 거의 동급이라 생각하는데 일단은 필살기가 핵심이니 그쪽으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행적 재료는 별을 갉아먹고 재앙을 낳는 구악과 천혜의 악장, 짓밟힌 의지입니다. 광추입니다. 격특을 활용하는 서포터라는 점에서 완매와 매우 유사한 광추 선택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울 속 지난날의 나, 완매의 전용 광추임에도 불구하고 완매보다 화합척자랑 더 궁합이 좋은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완매의 경우 기억 속 모습이나 맞물린 톱니를 채용하지 않으면 자력으로 삼통궁을 돌리는 것이 불가능하지만 화합척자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완매 전광과 기억 속 모습이 둘 다 있다면 완매 전광을 완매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화합척자한테 주는 것이 더 효율적입니다. 아직 전투는 끝나지 않았다. 애충 효율과 필살기에 따른 스포 회복, 그리고 장착자가 행동한 뒤의 캐릭터에게 피해 증가를 제공하는데 부틀 반디는 피해 증가의 효율이 굉장히 낮은 친구들이라 역설적으로 굳이 딜러의 속도를 번거롭게 맞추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 애충 효율과 스포 회복을 위한 채용이 되겠죠. 그렇다면 그냥 기억 속 모습이 낫지 않을까 싶지만요. 기억 속 모습은 격특과 에너지 회복을 제공하는 광추로 화합적자는 보통 격특 매듭을 채용하고 패시브 효과가 있다지만 성혼이 전부 개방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필살기 버프를 유지하는 것이 힘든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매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죠. 다만 성혼을 완전히 개방한 화합적자는 필살기 사이클이 매우 유연하게 굴러가기 때문에 격파 특수 효과를 유물에서 많이 당겨올 수 있다면 광추는 덴덴덴으로 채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군이 많은 행동수를 가져올수록 적을 격파 상태로 만들기 쉽고 격파 상태에서 많은 공격을 가할 수 있기 때문에 격특 조합에서는 특히나 속도나 행동 게이지 증가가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죠. 외에는 삼성의 맞물린 톱니 정도가 있습니다. 대단히 괜찮은 선택이라기보다는 줄 게 없어서 에너지 회복이라도 하라는 느낌이 강하지만 삼성치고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유물입니다. 꿈을 조작하는 시계공. 주로 격특 조합에서만 채용되는 화합척자는 시계공과의 궁합이 매우 좋습니다. 부틀 반디는 격특 딜러라는 타이틀답게 격파 특수효과 스탯에 따른 딜증이 무엇보다 중요하니 이 시계공으로 제공하는 격특의 가치가 매우 크죠. 혹여 완매가 이미 시계공을 채용한 상태라면 궤도 사 세트나 궤도나 시계공의 이 세트 조합을 채용할 수 있습니다. 장신구는 격특을 제공하는 도적구 탈리아를 채용합니다. 속도 백사십오라는 게 생각보다 빡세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격특 조합에는 완매가 반필수적으로 들어가고 챙겨야 하는 스탯이 격특과 속도뿐이라는 걸 생각하면 그렇게 힘들다고는 생각이 안 들 겁니다. 채방 갑옷의 속도 신발, 채방 구체의 격특 매듭이 추천됩니다. 안정성을 위한 채용이니 체퍼인지 방퍼인지는 중요하지 않고 부옵션이 잘 붙은 쪽을 채용하시면 됩니다. 효율을 따지겠다면 한쪽이 체퍼, 한쪽이 방퍼인 게 베스트겠죠. 부옵션은 역시나 속도나 격특만을 챙겨주시면 되고 격특은 다다익선이지만 일단은 이백오십 정도, 속도는 전투시를 기준으로 백사십오를 넘겨주시면 됩니다. 완매의 속도 버프를 생각하면 마을 속도를 백삼십사나 백삼십오 정도로 맞춰주시면 되겠죠. 성혼입니다. 일 돌 최고의 관중석. 처음으로 스킬을 발동한 후 즉시 스킬 포인트를 일 포인트 회복합니다. 부틀 같은 경우에는 또 처음에 예열 과정이 있고 파티원들도 버프를 제공하는 빌드업 과정이 있으니 그런 스포 소모에 따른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효과입니다. 이 돌 타록의 레인보우 스텝. 전투 시작 시 삼 턴 동안 에너지 회복 효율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혼돈 같은 컨텐츠에서는 에너지가 반만 찬 상태로 시작하고 화합적자의 버프는 필살기에 있기 때문에 빠르게 필살기를 사용하라는 취지에서 제공되는 효과입니다. 사 돌 비둘기를 감춘 모자. 개척자가 필드에 있을 시 자신을 제외한 동료의 격파 특수 효과를 자신의 십오 퍼센트만큼 증가시킵니다. 권장 스펙의 격특 이백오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파티원에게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격특을 제공하는 엄청난 효과입니다. 필살기 버프나 시계공도 수치에 포함되기 때문에 사십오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까지도 노려볼 수 있죠. 육 돌 내일은 스포트라이트 아래서 휴식을. 스킬의 피해 횟수가 추가로 이 회 증가합니다. 육 돌 효과치고는 초라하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타격 횟수가 늘어난다는 것은 에너지가 더 잘 차는 것은 물론이고 강인도 감소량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화합적자가 필살기로 버프를 제공하는 서포터이면서 슈퍼 격파가 강인도 감소량에 영향을 받는다는 걸 생각하면 딜링 증가까지 노려볼 수 있는 만능 효과라고 할 수 있죠. 추천 파티입니다. 히메코, 서리, 소상 여러가지가 생각나는데 보편적으로 추천되는 건 역시 격특 딜러들입니다. 먼저 반디가 있겠죠. 반디는 자체적으로 슈퍼격파 메커니즘이 있긴 하지만 이게 그렇게 높은 계수를 지니는 게 아니라서 화합적자가 제공하는 격특 supporting과 슈퍼격파가 필수입니다. 거기에 격파효율 증가에 속도 증가, 속성저항 관통을 제공하는 완매가 들어가고 격특을 사용하는 힐러 갤러거를 넣습니다. 개척자는 기본 캐릭터이고 갤러거는 사성이라 완매만 있으면 완성되는 조합이라는 점에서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트힐이 있죠. 부트힐은 슈퍼격파 메커니즘이 아니어도 자체적으로 강력한 딜링을 꽂아놓을 수 있고 반디처럼 속도 증가가 있는 게 아니니 많은 행동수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브로냐와 조합하는 것이 좋기는 하지만 다 브로냐 일 돌 정광, 이 돌 정광인 게 아닌지라 브로냐를 채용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차선책으로 화합적자와의 조합을 사용합니다. 예열 과정도 있고 딜링을 하는 순간도 행동수가 적으니 다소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만 부트힐의 강력한 격파 딜링에 슈퍼격파가 붙는 것이니 딜링 영수증만큼은 만족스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화합척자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부족하거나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댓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